안녕하세요, 제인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훈이티비의 재훈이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재윤티비 재훈이 엄마예요.
자, 그럼 우리 가족들이 세 명이 세 명이 녹음을 하면 아니. <laughs> 아, 세 명이 세 명이 같이 왔어요.
네. 네네.
근데 엄마는 지금 구경 가라고 있고.
맞아요. 엄마는 이거 움직이지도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음,
이렇게 멋지게 재훈이가 집을 지었다고 지금 소개를 시켜주는 건가요?
네, 여기 제가 침대 만들었거든요.
네.
진짜?
와.
이걸 재훈이가 다 만들었다고?
근데
야, 이거 진짜 엄청나게.
아빠랑 같이 만들었잖아요.
음, 맞아요. 사실은 아빠도 같이 좀 도와줬죠.
네.
짜잔.
짜잔!
야,
마법의 책.
오.
음, 이게 마법의 책?
네, 마법의 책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근데 집이 굉장히 멋있네요.
뭐 하는 거요?
아빠는 서랍을 열어봤습니다.
네. 자, 일단 여기 감옥이요.
옛날에 이거, 맞아, 감옥. 여기, 음,
감옥이요?
네, 감옥놀이 많이 했었어요.
예, 맞아.
아빠를 가둬라!
이게 못된 사람. 안 돼! <laughs>
<laughs> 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사실 내가 만든 곳이 아니라 재훈이가 만드는, 어?
응.
뭐야, 그 뭐야, 어? 비밀 공간인데, 이 비밀 공간에다가, 어?
어, 또, 네. 화장실도.
음, 화장실도 만들고, 음, 화장실구나, 이게.
화장실도 만들었습니다. 자, 맞아.
오.
음,
와, 화장실 너무 멋있다.
자, 여기 휴지.
음, 기발하다.
네.
휴지.
네.
음,
휴지 많이 쓰지 마세요. 아빠처럼.
음.
네.
네. 우리 집 휴,
여기 이제 컴퓨터 방이잖아,
<laughs>
<laughs> 우리 집 휴지 도둑이에요.
이거, 그지? 컴퓨터 방 아니야?
네, 컴퓨터 한번 해-
음.
네. 네.
일단 컴퓨터 바꿔요.
네.
이제 진정한 여기를 보여주겠습니다.
아.
뭔데, 여기? 일 층?
네, 이 층.
오.
음. 여기 현관문이야?
네, 현관문이죠. 여, 여기에서 초인종.
네.
음.
근데 소리가 안 날 것 같은데.
음.
오, 오, 천, 어, 누를 수 있나 있네요.
이렇게.
오, 여기 또 뛰는 소리가 났어요, 아까 전에.
네.
네.
음.
근데 이거 영상을
음.
음.
올릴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음.
네. 자,
근데 진짜 멋있게 지었다.
음. 약간 부엌 느낌도 나고.
예.
얌조대.
네.
음.
얌조대에서 얌 먹을게요.
네. 음.
어. 이것도 마법의 책.
오.
음.
자, 이,
자, 이거 멋있다.
자, 여기 티비도 있는데,
음.
네.
자, 거북이 티비입니다.
어, 거북이 티비예요?
거북이 티비? 거북이? 거북이를 키우는 거 아니야?
보올, 보올이에요?
<laughs> 아니, 거북이.
<laughs> 우리 거북이 많이 봤잖아요.
맞아, 우리 놀러 가서 거북이 많이 봤지.
네.
음.
응? 와, 이쁘다.
음. 자, 이쁘죠?
음.
네.
끝이 아닙니다.
아, 올라가 보자.
그치 아니에요?
이 층!
또 이 층.
오, 네.
자, 이거는 제가 물고기 키우려다가 죽었어요, 다.
음.
어, 진짜요?
아, 물고기를 여기다 키우려고 했는데 수족관
네.
네.
아, 아직 못했구나.
음.
어, 여기 다이아?
음, 뭐 다이아 부자네, 부자, 부자.
와, 부자네.
응?
부자예요.
음.
네.
네.
그리고 또
네.
네.
여기는 어딘가요?
그러게요.
네.
어, 침대.
이, 와, 침대예요.
우와, 멋있다.
네.
어.
가족 세 명이 등장했습니다.
네.
아, 세 명이서 같이 첫 녹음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원래 엄마를 많이 불렀었는데.
네.
음, 아빠가 투입했어요.
오늘 아빠가 투입했어요.
음.
네. 어, 잠깐만요. 여러분, 밤새, 아?
네? 네, 지금 재윤민 유튜버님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녹음을 해서
흥분했어, 흥분했어. 응? 음.
네.
지금 너무 신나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먼저 누웠고요.
어, 자, 여기.
아, 이게 자는 거야, 자는 거.
음.
다음날 아침
어. 어. 어.
일어나! 이 장꾸러기들아!
일어났거든요.
응.
일어났거든요.
음.
응.
아우, 재윤아, 배고픈데?
어. 배고파.
음.
뭐, 너 뭘 부셨어, 지금?
아니야.
나 잘못 부신 거야.
아휴.
음. 자, 그럼 또 어디로 나가볼까?
응. 그러게.
음. 또 위에 또 옥상에 뭐가 있다며.
옥상에 뭐가 있지? 자, 일단 바다 구경하고.
음. 음.
어.
음.
여기 원래 옷 있었는데
네.
음.
나중에 또 만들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예, 자, 옥상입니다.
옥상?
오.
자, 여기 캠핑도 느낌도 나게
네.
음.
이렇게 하면서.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익히지 않은 닭고기를
네.
음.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도 먹어보겠습니다.
어.
아, 익히지 않았는데 어떻게 먹어요?
저 엄마는 익히지 않은 소고기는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다 구울 겁니다.
네.
구워버려서 먹어.
어, 캠핑 느낌 난다.
음.
캠핑 가고 싶네요, 갑자기.
그러니까.
네.
캠핑 가고 싶은 느낌이야.
네.
음. 캠핑 우리 되게 재밌게 놀 수 있는데, 그죠?
음, 맞아.
네.
음.
아, 소개해줄 게 너무 많은데요?
오.
<laughs>
오, 진짜 많네요.
음. 아니, 음, 옥, 옥상에다가 이렇게 또 짓는 거는 또
집을 너무 잘 지었어요. 엄마가 칭찬해주고 싶어요. 네.
자, 여기 농사도.
기발한 생각인데?
음.
자, 여기 농사.
농사 지었다고?
오, 이거 누구
네.
이건 뭐야?
아이디어인가요?
이거 제 아이디어.
<gasps> 와.
어, 진짜?
자, 이거 이, 익힌 돼지고기 먹어보겠습니다.
냠냠냠냠.
아, 음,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자, 여기도 캠핑.
네.
음,
자, 여기 제가 여기 돼지고기 먹을 수 있고,
음, 음,
네.
어, 뭐야, 속이, 소랑 왜 닭이,
닭이 아니라니깐요.
음.
양이에요. <laughs>
양?
아, 닭이야!
얘가 닭이, 얘는 양이고, 얘는 닭이잖아.
양이에요. 닭이 어딨어요?
닭 여기 있잖아.
닭 여기 있잖아요!
어, 아, 있네요.
닭 있잖아.
닭. 어, 미안해요.
응. 왜 자꾸 엄마는. 얘 뭐야, 뭐야.
자, 여기
음.
네.
아, 농사도 지었어, 이거?
네, 이 소고기 잡아, 이- 잡아,
응.
아, 예, 예, 예.
야! <laughs>
<laughs> 탈출한, 어? 탈출한 소네?
바다, 바다에 빠진 것 같은데?
바다에 빠진 거 아니야? 내가 사냥했어.
아, 잡은 거야?
음,
응.
야, <laughs>
닭 있네, 그지?
어, 닭도 있네.
응.
답도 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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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이.
응?
야, 양아.
응.
응? 아빠가 양이야?
응. <laughs> 자, 또 다른 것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응, 이렇게.
뭐가 있어요?
도서관이요.
도서관?
진짜요?
네.
도서관?
오.
쉬어.
야, 뭐야, 여기.
맞아요. 어, 어,
가보자.
야, 뚱땡이 비켜.
어.
<laughs>
어, 뭐야, 진짜 도서관이잖아.
응. 자, 무슨 책 빌리러 왔어요?
와.
어, 해리포터 책 있나요?
네, 해리포터 처음 보시에요?
네.
그럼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준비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알겠어요.
와.
아, 책을 만들어 주신다고? 어떻게 만들어 주냐 한번 볼게요.
네.
음.
응.
아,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네.
잠깐만요.
음.
법, 사, 해,
사, 으, 돌,
돌, 돌, 돌. 어, 잠깐만요.
돌.
음.
돌. 자,
짜잔!
자, 자, 여기, 자, 여기 받으세요.
완성!
네.
아빠는 얼굴이 <laughs> 이상해요.
내가 만든 캐릭이 아닙니다.
네. 원래, 원래 있던 캐릭입니다.
음.
네.
원래 초보.
네, 책을 받아서 지금 신났어요.
음, 초보 캐릭.
그 다음에 어디를 가시는 건가요?
와, 잘 볼게요.
네.
어?
어.
음, 비가 오는군요.
어. 네.
자, 비가 왔고요.
음.
네.
지금 소개해줄게 너무
네.
음.
네.
많아가지고 지하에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음.
음. 아, 뭐 빌딩 같은 진짜. 그지?
오, 진짜 잘 지었어.
음.
음. 자, 아빠님, 일로 오세요.
음? 어디 있어요? 음, 어디 갔어요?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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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뭐야? 괴물아, 나가!
음, 음. 지하로 갔나요?
네. 일단 여기, 여기 지하에 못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오케이.
네.
음.
바로
네.
음. 음, 아까 여기
여기입니다.
이게 뭔가요?
컴퓨터 방이잖아요. 응?
비밀의 공간.
비밀 공간?
동굴.
동굴? 가보자.
대박.
와,
흠.
와, 이게 밑에 있는 지하 동굴이군요?
와.
네.
진짜 멋있게 지었다.
엄청 길어요.
응.
어디까지
여기,
엄청 길죠.
가는 거예요?
여기 벙커인가요? 지하 벙커?
어때?
<laughs> 뭐야, 올라가자.
응.
자, 바로 목욕탕!
목욕탕?
와우.
목욕탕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야, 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요.
어, 아빠, 아, 아, 아빠.
아이고, 올라갈게, 올라갈게.
아, 뚱뚱해서 아빠 꼈나봐. <laughs> 아빠 꼈나봐.
<laughs> 올라갈게. 아.
아, 아니, 근데 아빠 요즘 안 뚱뚱하잖아.
음.
아, 맞다.
어우, 됐다.
그건 옛날 아빠고.
맞아요?
<laughs> 어, 그, 어디 여긴 검사 중이고.
응.
저기 차가운 물에. 와!
아, 차가운 물도 있네.
제가 맑은 물로 바꿀게요.
음.
네.
멋있다.
응.
어떻게 이렇게 또 여기 불가마?
불가마. 아, 예. 일단 들어갑시다.
우와.
<laughs> 이게 불가마예요?
네.
아, 약간 좀 불가마 느낌 나네요, 여러분.
대박. 아, 우리 찜질방 가고 싶었는데 못 갔었는데 잘 됐네요.
음, 찜질방 하고 싶다.
네.
네. 자, 여기 계란 있죠?
네.
음,
아, 달걀인가?
계란이나 달걀 똑같은 거예요.
음, 계란 달걀도 똑같은 거예요.
어, 다, 어, 이 닭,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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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닭이야?
닭이야, 닭이잖아.
닭이 나왔네.
닭이 여기서 삶아지고 있어.
<laughs> 잡아! 응.
어, 어.
야, 근데 약간 여기 옆에 있는 방은 뭘까? 가볼까?
그러게.
응.
뭐지?
재훈아, 잠깐만. 저기 옆에 방 좀 알려줘봐.
아니, 왜, 왜, 왜. 아, 아, 마,
아, 여기 저기 뭐야, 이거는.
어, 저게 뭐야?
아, 맞다, 맞다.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저기는 아이스방이야.
응, 응. 오, 아이스방.
아이스방. 이렇게, 아우, 시원해.
심심, 찜질방에 아이스방 있잖아.
어, 그렇지.
네.
아이스방 있지, 요즘엔. 그지? 자, 또 가보자. 올라가봐.
영화관.
영화관? 아이고, 올라갈게.
야!
오.
야!
뭐, 뭐, 이게 영화관이야?
로아! 어, 일단, 일단, 얘, 얘네, 얘네부터 없애.
음, 음, 알았어. 야, 야.
그럼 우리 집에 들어와.
음.
자, 여기서 케이크 먹을 수 있어.
음.
케이크가 뭐야?
여기.
케이크 몰라요? 케이크?
케이크? 어, 요거, 요거, 요게 케이크야? 어떻게 먹어?
자, 여기 클릭하면은,
어, 먹는 거야?
네. 어, 어.
야, 그럼 이게 초록색이 화면이야?
어, 화면.
스크린 화면?
음.
어.
어, 아, 그 나름대로 아주 잘 지었네.
응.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학교입니다.
여긴 뭔데?
<gasps> 학교요.
학교?
공부하러 왔어요.
저희 학교에.
음, 학교 교실이, 교실 아니군요?
네. 음.
네.
음,
우린 공부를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음.
공부요.
음. 야, 진짜 이거 뭐, 아까 지하 동굴로 해가지고 와가지고 또 이상한 건물에 또 이렇게 또 지어놨구나.
제가 나중에 또 많이 만들 테니까요.
진짜?
아,
계속 만들 거예요?
네.
와,
야, 아무튼 재훈이 진짜 기발하게 많이 잘 지었네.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네.
음.
맞아요?
네.
음.
아니, 근데 저희